Welcome to Summoner's Rift.
아, 근데 약간 살짝 렉 걸린다, 컴이. <coughs> 여러분들 게임할 땐 좀 못 볼 것 같아, 채팅창. 조금만 여러분들 좀 집중할게요. 좀 첫날인데 여러분들 좀 내가 막 못하는 플레이 보여주고 좀 그럼 그렇잖아, 내가. 아이고, Q가 빠졌기 때문에. <coughs> 게임할 때는 집중할 테니까 여러분들 채팅창 조금 안 보인다고 막 뭐라고 하고 그러면 안 돼. 알았죠? 제가 여러분들, 아, 여기서 가면 내가 못 터트리잖아, 이 멍청한 놈아. 아, 팔로우 소리 껐는데 왜 계속 들리지? 소리가 울리는 거 조금 오늘만 좀 그렇게 할게. 오늘 좀 설정이 좀 미흡하게 되고 끝난 게 있어가지고 내일은 좀 더 좋은 환경으로 킬 테니까 오늘 조금만 참으세요. 오늘 첫날이라서 방송이. 저도 풀화면으로 게임을 안 한 지가 오래돼갖고 이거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 다 세 개 지금 같이 키고 있어. 같이 키고. 투칸 방송입니다. <clears throat> 설마 이거 먹자. 아, 근데 채팅창 보기가 많이 불편하네. 아, 내가 게임 중에 채팅창을 못 보는 게 약간 흠이긴 하구나. 아. 모니터가 원래 오른쪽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채팅창을 좀.
아, 여러분들, 그리고 플랫폼끼리 좀 싸우지 좀 마. 제발. 사이좋게 좀 지내요, 제발 좀. 아, 이거 끝나고 오른쪽에 채팅창 좀 켜놔야겠다. 오케이. 몰라, 몇 명인지 지금. 그럼 좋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요번 판에 채팅창 좀 못 보는데 다음 판부터 좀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채팅창이 다 왼쪽에 쏠려 있어갖고 내가 오른쪽으로 몇 개 빼놓을게. 이거 끝나고. 팔로우 고맙습니다. 이거 후원 채팅 꺼놨는데 계속 들리네. 아니 지금 왜 그냥 천천히 가지. 부시자, 부시면 돼. 팔로우 설정 껐는데 왜 계속 들리지? off로 해놨는데? 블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코어템을 안 사고 있는 겁니다. 블루가 지금 있기 때문에. 이 형 돈 벌라고 왔냐고? 아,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과 얘기하고 싶어서, 킨 거지. 그거를 해석 느낌 너무 아니야? 아, 이게 그래서 걸리네, 마우스가. <coughs> 아이고. <coughs> 소리 울리는 거 내일 좀 설정해놓을게. 미안합니다. 좀 울리죠? 미안, 미안.
나 보 붙어서 좀 타워 좀 깬 다음에 템 업그레이드해서 오자. 나 지금 정글템이 없어갖고 mana를 좀 이걸로 피해 좀 할게요. 핑카도 하나 봐가지고. 카시가 와도 위협될 게 없어요. 이런 거 궁 먼저 까는 게 좋아, 이럴 때. 근데 이 사운드도 좀 여러분들 약간 그거 참신함 좀 있잖아. 좀 신박하잖아요. 동굴, 약간 동굴 사운드도 안 들어봤잖아, 이런 거. 아하호호 왔어? 그래, 유튜브 나 지금 댓글 지금 봤어. 네, 안녕하세요. 꿈 허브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화면 난잡한 거 내가 이거 좀 해줄게. 아이고, 잠깐만. 제가 투컴이라서 오른쪽 거 조금만 여러분들 제가 난잡한 거 좀 없앨게요. 내가 봐도 좀 난잡하다. 와, 이게 뭐야?
여기가 그 정글 잘하시는 분 있는 곳 맞습니까?
아, 네, 맞아요. 아우, 유튜브마님. 아우, 니값 못하시고 트위치에서 쏘셨네. 아우, 고맙습니다. 아우, 유튜브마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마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이게 유튜브 후원 맛이구나. 도네이션 막 영상 이런 것도 틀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감기 걸린 것 같아 괜찮아. 근데 목만 지금 이렇지 안에 좀 막 춥고 이런 건 다 없어져갖고 괜찮아요, 지금. 오른쪽 내려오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도윤 병진 친구 안녕하세요. <coughs>
학살 중입니다.
이제 아프리카 아니요, 세 개 같이 하고 있어. 아유 씨. 자, 제가 좀 딸피로 좀 낚시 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 가지 정글챔 다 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오늘 어제 늦게까지 할 거니까. 유튜브는 수술 때문에 트위치로, 아우 그래, 너무 고마워. 여러분들 이제 후원 같은 거 해주셔도 저한테 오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후원해주셔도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지? 그래갖고 후원 안 한 사람들 많잖아. 내가 다 알고 있거든. 아프리카 떠난 건 아니고 아프리카도 같이 키고 있어. 다 같이.
학살 중입니다.
팔로우 글씨 이거 끝나고 좀 그거 할게. 축소 좀 할게. 잠깐만. 게임하면서 그것까지 너무 힘들다 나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라인 swap해요. 좋다. 아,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그래, 주석이 어서오고 두부두부 어서와. 여유 있을 때 잠깐 잠깐 채팅창 좀 보겠습니다. 우리 트위치 형들이 또 서운할 수도 있을까? 트위치 채팅창 잠깐 볼게. 트위치에 또 뭐해? 후원 곧 간다. 알았어. 루이보 형 알았어. 지금 봤어. 후원 방법 모른다고 내가 밑에 적어놨잖아. 트위치 오늘 첫 방송이에요. 오늘. 트위치로 온 게 아니고 세 개 같이 키고 있어요. 우리 트위치 형들. 제가 요번에 세 개 키면서 제가 다짐한 게 있는데, 제가 절대 플랫폼 차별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랫폼들끼리 막 서로 혐오하거나 이런 개새끼들 있으면은 바로 네, 강퇴하겠습니다. 저한테 다 소중한 제 팬들이기 때문에. 아우, 그래요. Good, 물음표 두 개님 어서 오십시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이가 여기쯤 있을 텐데. 마이 어디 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가 끊겨요? 뭐가 꺼? 뭐가 끊겨? 방송이 끊긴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위치 가면 아니야, 풀모야. 내가 무슨 소리야. 잊고 그런 게 어딨니? 어? 예전부터 함께했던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잊어요, 방송에서. 오름이다. 안녕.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으로 두 마리 다 맞출게요. 아, 이거 마이 때문에 W 먼저 못 주나? W 약간 그지, 쓰레쉬 W가 너무 컹스했어. 이거는 지금 상대 적군이 너무 많아서 뺄게요. 아, 이득 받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꿀팁 드리자면 트위치가 여러분들 제일 수수료가 높대요. 트위치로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말도 제가 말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네. 베빌 때는 아프리카 눈치 보여서 눈치 보이는 것 뿐만 아니라 내가 어차피 그걸 안 켰잖아. 그 트위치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그런 거 편하게 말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 아, 괜찮아. 그땅 말해도 돼. 뭔 상관이야. 자기들도 아는데. 아니야, 베비 잘린 게 아니라 내가 내려놓으라 했어. 아, 왜 잘릴 이유가 뭐가 있어? 지금 파트너 BJ 난 바라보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올라왔으면 올라왔지. 아, 근데 이거 풀 오랜만에 좀. 야, 도망가자. 박아, 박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여기에서 카시오페아를 마주칠 때 여러분들 이거 Q 피했죠? 좀 뒤로 빠져주고 그 다음에 벽 Q 맞춰준 다음에 이렇게 근데 제가 벽 Q 뒤로 빠지는 건 못, 이거는 내가 못 피, 뭐로, 그 Q 한 번을 내가 못 피했어. 내 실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카시오페아 만났을 때. 살짝 골반만 틀어주면 피할 수 있단 말이야, 저런 거. <clears throat> 아, 이런 거 유튜브 각 아니야. 너무 일상적인 거라서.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솔직히 좀 플랫폼 간에 약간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아프리카 형들은 안 놀라잖아. 근데 트위치하고 유튜브 형들이 좀 많이 놀라. 좀 촌스러운 거예요, 진짜로. 유튜브 형들 안 유튜브가 아프리카 형들은 안 놀라잖아.
유튜브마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유튜브마님이 또 우리 아프리카로 100개를, 제가 아프리카 수수료가 40%를 떼가갖고 약간 좀 빡세긴 한데 어쨌든 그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해줘. 행복해요.
네, 근데 가끔 가급적이면 내 트위치가 제일 깔끔하다는 거. 네, 그거 좀. 네, 100개 고맙습니다. 아, 돈이 좀 많네. 가위가 여기 쫓기고 있는데? 이 새끼 어디 가냐? 아, 근데 얘는 좀 불쌍하긴 한데 잡자 그래도. 아, 탱탱이 유튜브? 걔는 근데 탱탱이는 팝이라서 걔는 아프리카에서 하는 게 좋아. 나도 팝이었으면은 세계 송출 약간 고민했긴 했는데 뱀이라서 그냥 바로 뗐어요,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채팅은 제가 잠깐만요. 끝나고 읽어드릴게요.
제가 지금 모니터가 3개예요, 여러분들. 지금 방송 구조가 모니터가 여기 정면에 게임용 모니터에다가 오른쪽이 그 게임용 모니터에 그 더블 모니터고, 그리고 왼쪽이 송출용 컴퓨터인데, 지금 송출용에 지금 채팅창이 몰아져 있어갖고 이거 3개를 보기가 너무 힘들어. 2개를 였다가 오른쪽으로 옮길 거야, 끝난 다음에. 조금만 참으세요. 우리 유튜브 형들 어서오고, ABCDE 어서오고.
호주에서 유튜브로만 보다가 트위치로 라이브로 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함. 앨리스 렌가 교육방송으로 덕분에 점수 꿀 좀 많이 얻었음. 너무너무 감사.
아, 그러세요. 루이브님 고맙습니다. 네, 5,000원 잘 받을게요. 아, 제가 유튜브에, 트위치에서 5,000원 받는 거면 거의 아프리카로 거의 네, 100개 받는 거랑 비슷해서, 기분이 너무 좋네.
저아.
아, 이거 뭐 알탭으로 볼 수가 없나. 감사합니다. 또 후원 감사합니다. 제가 말파이트 좀 구원하러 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분은 제가 교육방송은 프리시나 끝나기 한 일주일 전에 다 찍을 거긴 한데, 네, 벽큐가 가장 중요하다는 건 이 정도는 알지? 우리 또 쿠밍님 아프리카 팬가입 하나 고맙습니다. 그래, 애니 마터 A 어서오고. 아, 이거 골반을 안 틀어버렸네, 이거는. 빨리 끝내고 여러분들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동시송출이요. 그냥 키면 돼요. 오케이, 양치.
나대님 유튜브 슈퍼챗이랑 영상 도네 키셔야 돼요. 지금 꺼져 있어요.
아, 지금 꺼져 있어요? 아, 제가 진짜 잘못했네요. 잠깐만요. 이거 끝나고 설정 좀 할게요, 그러면. 알았어요. 잠깐만요.
파괴했습니다.
요번만 좀 끝나고. 거의 다 끝났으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팀이 좀 빨리 끝낼 생각 안 하네. 일단 이거 먹고. 밥 안 먹는다고? 왜? 아까 먹었잖아. 유튜브 후원이요. 나도 모르겠어. 내가 한번 그래 켜볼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슈퍼채팅이라는 게 뭐 또 있대요. 그거는 여러분들 죄송한데 수수료가 몇 퍼입니까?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제가 풍문으로 듣기에는 그 뭐냐, 아, 우리 어서오고, 우리 튜브 형들 어서와. 전령 여기다 까야겠다. 아, 이 새끼 갑자기 존나 아픈데. 너 돈만 하되면 너 뒤진다. 20만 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낮에 <clears throat> 아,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가 감기가 아직 다 안 나가지고. 근데 몸은 괜찮아. 목소리만 조금 약간 이런데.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만 약간 이병헌 느낌인데 몸 상태는 되게 괜찮아져가지고. <clears throat> 아니야, 몸 상태는 괜찮아. 네. 안녕하세요. 남한산성의 이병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진짜 목 빼고는 다 괜찮아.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약간 몸 좀 떨리고 약간 <clears throat> 몸살 기운이 좀 심했는데. 아, 이거 내가 꺼놓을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첫 판이라서 그래. 야, 일로 와야지. 어디 가니? 아, 이거 좆됐다. 아, 이를 못 썼다. 잠깐만요. 설정 좀 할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유튜브 진짜 많이 보네. 1000명 보네. 유튜브 존나 켜야겠구만 이거. 슈퍼채팅하고 그것도 좀 연동 좀 해놔야겠다. <clears throat> 감기 걸렸어요. 감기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살짝 좀 그래.
<clears throat> 시청자 관전교육은 프리신 때는 좀 안 하고 있고 본신 대면 하려고 지금 본신에 할 것 같아요 아마도. 내가 데뷔 뗐어. 그래서 트위치 근데 내가 설정을 꺼놨는데 이게 왜 계속 들리는지 모르겠네. 베비 그래서 뗐어요. 베비만 떼면은 볼 수 있어가지고. 베비, 아니 베비 잘린 게 아니고 내가 내려놓은 거지. 내가 여러분들 켜준다고 약속했잖아요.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 그래서 약간 근데 싱크가 약간 안 맞는 것 같다 이거 게임 사운드가 살짝. 과일 엄마 혹시 귤 좀 까줄 수 있나 혹시? 응. 아, 가습기는 괜찮아. 글씨가 알겠어요. 네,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제가 다 좀 작게 바꾸고 팔로우는 좀 안 뜨게 내가 설정을 했는데 왜 저게 적용이 안 되지? 잠깐만 아빠하고 인사 좀 하고 올게요. 아빠.
대령아. 야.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렇지. 야, 문 열고 조절해. 알았지?
저버지가 지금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저버지한테 인사는 해야지. 사수까지 시켜주는 저버지인데. <clears throat> 너 맵 한번 나와줄 수 있겠어? 사수하고 BJ? 사수하고 근데 BJ 동선도 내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아. 유튜브 켰을 때 1000명 나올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소리가 울리죠? 그거 여러분들 게임 설정은 제가 내일 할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조금 <clears throat> 나 유튜브를 여기서 틀게요.
우리 유튜브 형들하고 트위치 형들 어서 오시고. <clears throat> 오늘 아프리카 약간 못 챙겨주는 거 조금만 이해. 아, 나 목소리가 안 돼.